안녕하세요. 사월 이십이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말씀과 함께 새롭게 여는 소망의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고 하용조 목사님은 믿음의 세계는 주먹구구와 불합리의 영역이 아니다. 이성을 꿰뚫고 나간 고차원의 영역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칠 절로 육십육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헌신할 때를 아는 헌신의 제자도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유대인의 관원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궁금증이 있지만 신분상 자신을 노출하는 것을 꺼리고 있었기에 낮에 용기 있게 나서지 못했고 예수님과 대화에서도 거듭남의 이야기를 이해하지 못한 듯 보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그 이후 성경에 니고데모에 대한 두 번의 기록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이 불신앙 가운데 예수님을 붙잡아 오지 못한 성전 경비대를 향해 너희도 예수에게 미혹당했느냐고 묻습니다. 율법을 알지 못하는 군중들이 예수를 믿는데 그들은 저주받은 사람들이라고 말할 때 니고데모가 요한복음 칠 장 오십일 절에서 우리의 율법에 따르면 먼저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지 않거나 그가 행한 것을 알아보지 않고는 그 사람에게 죄가 있다고 판단하지 않습니다라고 말합니다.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처음 찾아왔을 때와는 달리 예수님과 대화 후에 예수님에 대한 이해가 달라졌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기록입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후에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올 때 니고데모도 함께 왔다고 기록합니다. 모든 상황이 불리하고 이해관계가 어려운 상황이었으나 니고데모는 자신의 신앙의 진위를 드러내는 결단과 헌신의 모습을 보입니다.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 몰약과 알로에를 섞어 만든 향료를 약 삼십삼 킬로그램을 가져왔고 유대인의 장례 풍습을 따라 아리마대 요셉과 함께 장례를 치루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있는 자신의 신앙을 따라 헌신해야 할 때를 아는 헌신의 제자도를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날 날이 저물자 부자이며 산헤드린 공회원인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장사합니다. 그는 빌라도에게 직접 찾아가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했고 빌라도는 영향력 있는 그의 요구에 예수님의 시체를 내어주라고 허락합니다. 요셉은 예수님의 시체를 정한 세마포에 싸서 자신 소유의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무덤 입구에 놓아 무덤을 막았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매우 비참했고 사랑하는 제자들에게는 배신당했을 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 버림받았으며 유대인의 율법에 따르면 하나님께 저주받아 나무에 달려 죽으셨지만 그의 장례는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부자에 의해 그리고 영예롭고 영광스러운 방식으로 치러졌습니다. 한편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 다음 날, 즉 안식일에 빌라도 앞에서 긴급 회의를 소집하여 예수님의 시체에 대해 논의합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살아계실 당시 부활에 대해 가르쳤던 것을 기억하고 언급하며 혹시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간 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주장하며 백성을 선동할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이에 예수님의 부활 소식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는 사실보다 더 중요하며 이 소식을 들으면 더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게 되리라 생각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해달라고 요청하고 빌라도는 이를 허락합니다. 이렇게 무덤이 확실하게 인봉되었다는 사실은 이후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을 가능성을 없애버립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시체가 무덤에서 사라졌다는 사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음을 가리키는 강력한 증거로 작용합니다. 오십칠 절로 육십일 절은 아리마대 요셉의 헌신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 한 사람을 준비하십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당시 유대 사회에서 상류층에 속한 사람이었습니다. 마태는 그를 부자로, 마가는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로 묘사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을 소망한 그는 예수님의 장례를 지내고자 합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되는 것이죠. 죄수로 정죄된 이의 시체를 총독에게 요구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지만 그는 마치 헌신할 때를 아는 제자처럼 결단합니다. 꼭 필요한 때를 알고 결단하며 헌신하는 것은 그 가치를 배가합니다. 또한 그는 자기 새 무덤을 기꺼이 내놓는 헌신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예수님을 따름으로 무언가를 얻기 원했던 제자들과는 사뭇 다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고난받으심으로 자신들의 이익의 소망이 끊어질 때 그들은 예수님을 배반하였습니다. 그러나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을 따름이 자신의 이익을 얻기 위함이 아닌 예수님을 통해 갖게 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 때문에 주님께 헌신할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헌신하는 복을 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역사하시는 성령의 민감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헌신과 섬김의 기회가 주어졌을 때 상황과 이해관계에 따라 계산하거나 머뭇거리지 않고 신앙 고백적인 자세로 헌신합니다. 육십이 절로 육십육 절까지 말씀은 무덤을 지키려는 인간의 노력을 보여줍니다. 진리를 전하신 예수님을 속이는 자로 오인하는 것은 비극입니다. 예수님을 죽음으로 내몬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소망의 복된 소식이 그들에게는 속이던 자의 허무맹랑한 말일 뿐이었습니다. 복된 소식인 복음도 어떤 자세로 받아들이냐는 인생의 갈림길이 될 수 있습니다. 믿고 따르는 자에게는 생명을 얻게 하지만 믿지 않고 거부하는 자들에게는 심판과 저주에 이르게 합니다. 그들은 빌라도에게 무덤을 든든히 지켜달라고 요청합니다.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간 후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고 하면 예수님 자신이 메시아라 한 처음 거짓말보다 유대 사회를 더 혼란스럽게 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빌라도는 군인들을 동원해 무덤을 막고 있는 돌을 끈과 진흙으로 단단히 인봉하고 지키게 합니다. 온갖 노력을 다하는 것은 인간의 수고입니다. 그러나 상대가 전능자 하나님이라는 것을 조금이라도 인식했다면 그와 같은 헛수고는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 부활 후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초대교회에 극심한 박해가 왔을 때 베드로와 요한을 감옥에 가두는 일이 있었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들을 동원해 감옥을 탈출하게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안 성전 경비대장은 이들을 다시 잡아왔고 대제사장이 사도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고 했는데 왜 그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우리에게 돌리고 그 이름으로 가르치느냐고 다그칩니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이 우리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 당연한 일이라고 하며 여러분이 나무에 매달아 죽인 예수님을 우리 조상의 하나님께서 달리 다시 살리셨다고 말합니다.
그 말을 듣던 공회원들이 몹시 화를 내며 사도들을 죽이라고 합니다. 그때 가말리엘이라는 한 바리새파 사람이 자리에서 일어나 공회원들에게 말합니다. 가말리엘은 율법사며 모든 백성에게 존경받는 당대 최고의 스승입니다. 바울도 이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공부했습니다. 사도들을 밖으로 내보내고 공회원들에게 이 사람들에게 어떤 행동을 하려 하는지 깊이 생각해 보라고 합니다. 과거에 있었던 거짓 선지자들, 선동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예로 들며 사도들에게서 손을 떼고 그대로 버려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이러한 계획이나 행동이 사람에게서 온 것이라면 실패할 것이지만 만에 하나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면 사도들이 하는 일을 막을 수 없는 것은 물론이고 잘못하면 하나님과 맞서 싸우는 것이 되기 때문이라고 가말리엘이 사람들에게 충고합니다. 결국 가말리엘의 말을 받아들여 사도들에게 매질을 하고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전하지도 가르치도 말라고 충고하고 석방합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막는 인간적 모든 조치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부각할 뿐입니다. 결국 주의 말씀을 바르게 하는 지식이 우리 안에 내주에 계신 성령님을 통해 참된 믿음과 경건의 삶을 갖게 하고 헌신할 때를 아는 헌신의 제자도를 따라 사는 지혜와 용기 있는 결단을 하게 합니다. 니고데모도 아리마대 요셉도 신앙생활이 요란스럽지 않았지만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것을 배웠고 그 소망을 따라 살아가며 헌신할 때와 그 헌신의 참된 가치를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 소망의 가족들도 소망의 아침에 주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헌신의 때와 가치를 아는 제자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제자라고 늘 외치면서도 주님을 위해 무엇도 희생하지 않았던 우리를 용서하소서. 헌신과 순종 없이 말씀을 아는 데서 그치면 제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말씀을 오용하게 됨을 깨닫습니다. 말씀하신 그대로 신실하고 담대하게 행하는 믿음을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